예, 전국에서 가장 좋은 시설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가장 좋습니다.
네.
네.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소식은 아마 학부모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바로 초중고 온라인 개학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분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광주시교육청 정책기획과의 김준영 장학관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로 이 이틀째 온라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광주는 98.8%가 넘는 높은 출석률을 또 보이고 있는데요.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상 초유의 온라인 개학이 시작됐습니다. 그동안 열정적으로 준비하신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적극적 참여로 인해서 약 99%의 출석률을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는 그동안 그 SNS를 통해서 학생들과 사전 연락을 했고요. 또 개학 당일날은 잠자는 학생들을 직접 찾아가서 깨워서 학습에 참여하게 하는 열정적인 모습도 보여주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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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어려운 여건이지만은 같이 협력해서 학생들에게 보다 나은 학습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서로 힘을 합쳐서 노력하겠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계시고요. 학생들은 다소 온라인이라는 학습으로 인해서 집중력이 떨어진다라는 얘기도 하고요. 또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생기부에 교과 특기 사항이 제대로 기록될까 하는 그러한 염려를 가지고 있지만은 새로운 형태의 수업에 대한 호기심과 그리고 학교에 대한 그리움 등으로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자, 궁금합니다. 이제 수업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예, 자세하게 좀 알려주시죠.
예, 모든 수업은 정규 수업에 준해서 운영이 됩니다. 그래서 중학교 같은 경우는 하루에 6에서 7차시의 학습 콘텐츠가 제공이 되고요. 초등학교는 5, 6차시의 콘텐츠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큰 틀에서 평상시 학교에서 수업했던 내용과 같이 진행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학교에서는 이제 시작 시간과 끝 시간에 이제 조회하고 종례를 통해서 학습 현황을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온라인의 특성상 꼭 정해진 시간만에 학습을 다 이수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하루 동안 혹시 접속이 안 될 경우에는 여유를 가지고 접속이 잘 되는 시간에 접속해서 학습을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온라인 수업을 결석한 학생들은 또 어떻게 관리가 되는 건가요?
개인적인 사정이나 또는 접속 장애로 인해서 학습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는 교육부하고 서로 협의해서 일주일 안에 그 학습을 이수를 하면은 다 출석으로 인정이 되게 저희가 조치를 취했고요. 이 사안은 아마 학생들과 학부모님도 같이 인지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온라인의 특성상 한번 공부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석뿐만 아니라 평상시에 출석했던 학생들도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다시 한번 학습을 하면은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온에어로 수업을 할 수도 있고, 예, 또 저장도 해놨으니까 그거를 혹시 못 봤을 경우에는 다시 불러서 이제 볼 수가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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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쌍방향의 한 경우도 서버에 저장이 돼 있기 때문에 그걸 다시 학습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오히려 이제 좀 여러 번 반복하고 싶은 친구들은 그게 또 좀 유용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유용한 점도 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초반이다 보니까 좀, 예, 불편한 점은 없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실제로도 선생님들 몇 분 만나봤는데, 초반이라 많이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굉장히 힘들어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가장 힘든 점이 사실 여러분도 알고 계시겠지만은 학습 사이트에 원활하게 접속하는 부분이 가장 힘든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국가적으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해서 EBS하고 캐리스에서도 동시 접속자 수가 각각 시스템마다 300만 명 정도가 접속이 될 수 있게 준비는 했는데요. 지금 상황에도 아침에도 조금 에러가 생겼는데 저희가 그 로그인하는 과정에서 병목 현상이 좀 심해서 학습에 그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네, 로그인이 되고 나면은 학습을 원활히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다소 병목 현상이 생기더라도 조금만 기다렸다가 접속해서 학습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마 교육부에서도 계속 관심을 가지고 시스템을 확충하고 보완하는 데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참고 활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근데 지금 시행 중에도 이렇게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만 준비 기간에도 힘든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가장 힘든 부분이었나요?
예, 저희가 그 온라인 학습을 정규 교육과정으로 이수하게 아직 법적인 장치가 마련이 돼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긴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부하고 협의해서 온라인 학습이 정규 교육과정으로 이수하는데 이미 조치가 완료가 됐고요. 또 온라인 학습 플랫폼과 컨텐츠를 확보하는데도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동안 EBS라든지 그다음에 에듀넷에 제공된 컨텐츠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또 선생님들이 개별적으로 그동안 학생들한테 제공할 컨텐츠들을 스스로 개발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끼리 커뮤니티를 형성해서 좋은 자료들을 개발을 해서 학생들한테 제공해 주려고 노력을 하셨고요. 또 학생들과 선생님들의 정보화 역량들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동안 꾸준히 온라인 연수를 실시를 했고요. 또 인터넷과 학생 정보화 기기가 확충이 돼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긴급하게 민관이 같이 협력해서 학생들에게 인터넷을 설치하고 정보화 기기를 지원을 했는데요. 아마 역시 정보화 강국인 대한민국답게 짧은 시간 안에 준비가 안 돼 있지만은 최소한의 범위 내에서 온라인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준비를 해온 것 같습니다.
네.
이 온라인 학습이 지금은 좀 불편하고 좀 서투를 수도 있겠지만 이제 코로나19 이후에 또 예상치 못했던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보완을 할 수 있는 또 장치도 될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등교 개학이 되더라도 학교별로 만약에 확진자가 발생한 경우에는 그 학교는 폐쇄가 돼야 되거든요. 그랬을 경우에는 저희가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온라인으로 계속 학습들을 지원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후에도 상당 기간은 저희가 온라인 학습들이 좀 진행을 돼야 될 것 같고요. 또 저희도 거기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 사례를 바탕으로 해서 이후에 이러한 국가적인 위기 상황이 오면은 온라인 학습을 준비해야 되겠고요. 저희가 이번을 계기로 해서 더 잘 준비한다면은 또 온라인을 통해서 더 좋은 학습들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또 대책들을 마련을 하고 계십니까? 온라인 학습을 위해서?
저희가 지금 그 학생들이 하고 학부모들 온라인 학습에 지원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 같아서요. 저희가 온라인 수업 긴급 콜센터를 지원청하고 교육지원청에, 정보원하고 교육지원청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습 도중에 애로사항이 발생을 하면은 학교에 연락하거나 또 학교에 연락이 안 닿는 경우에는 저희 콜센터로 전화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학교에서 긴급하게 온라인 학습 지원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예산들을 저희가 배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필요한 정보와 기기를 지금 구매를 하고 있고요. 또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는 온라인으로 아무래도 다 대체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학습 꾸러미들을 학교에서 만들어서 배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예산들도 또 확보가 돼 있고요. 또 학교에서 적극적으로 행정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뭐 특별한 개인적인 비리가 없는 한은 온라인 수업 등에 최대한 학교가 지원을 하면은 다소 법적인 절차가 미진하더라도 저희가 적극적으로 면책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궁금했던 점이 이 온라인 수업에서 조금 소외될 수도 있는 다문화 가정 학생들이라던가 또 장애인 학생들을 위한 이 수업 지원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나요?
예, 저희가 그 부분도 좀 저희가 챙겨보고 있는데요. 한국어가 부족한 학생들, 다문화 학생들을 위해서 개별적인 학습 과정을 제시하고요. 또 장애 학생은 장애 유형에 따라서 학습할 수 있는 여건들이 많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발달장애 학생들은 보호자하고 동사무소에서 보조 인력을 투입돼가지고 실제로 옆에서 학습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학부모님들이 굉장히 지금 힘든 상황이지만은 지금 학생들을 지도하고 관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저희 교육청에서 이러한 사안들 잘 알고 있지만 조금 더 참으시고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학습이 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해서는 과제물 꾸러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있고, 또 특수 학생 중에서 정말 어려운 학생들은 저희가 직접 그 선생님들이 가정에 찾아가서 학습 지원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또 뭐 학부모님들이 많이 다 힘들어하시겠지만 특히나 긴장되고 힘들어하실 분들이 고3 학생들일 텐데 고3을 위한 지원책 뭐 어떤 게 있습니까?
음. 아, 맞아요.
사실 이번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학생들이 저희 고3 학생들입니다.
음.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저희가 지금 그 고3 학생들의 진학에 관계된 상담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사전에 저희가 그 전화 상담 신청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약 140명의 학부모님들이 신청을 해주셨고요. 오늘부터 저희가 대입 지원관과 상담교사 선생님들께서 직접 가정으로 전화를 해서 수시라든지 정시 대비 전형들, 그다음에 진학들을 어떻게 대비할 건가 하는 상담들을 하고 있고요. 그동안 저희 교육청은 이 진학에 관한 상담들을 빛고을 꿈틀이 밴드를 통해서 계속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통해서 질의하시면은 저희가 그냥 성실하게 안내해드리고요. 저희가 빛고울대로라든지 또는 이 대학 진로 진학 관계된 동영상을 만들어서 탑재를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고 또 학교 측과 교육청에 적극 문의하셔서 궁금한 점들을 해결해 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 또 이번 주 목요일 2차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떻게 준비가 잘 돼가고 있나요?
지금은 저희가 그 현재 준비 사항을 재점검을 하고 있고요. 혹시라도 좀 빠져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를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청과 협력해서 아동복지시설에 인터넷과 정보화 기기가 잘 갖추어져 있는지, 그리고 학생들이 돌봄 때문에 지역아동센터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무선 인터넷 환경이 되어 있는지를 지금 점검해서 설치를 하고 있고요. 또 4학년과 6학년, 중고등학교 1, 2학년이 16일 날 저희가 이제 대대적으로 온라인 교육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학교가 중심이 돼서 아마 연락이 아마 갔을 겁니다. 그래서 사전에 온라인 접속 테스트도 하고 있고요. 또 그 국가적인 차원에서 EBS나 그다음에 e학습터 등이 제대로 접속될 수 있도록 사전 점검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월 16일 날 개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자, 온라인 개학과 또 온라인 교육을 맡고 있는 우리 학생들과 학부모들에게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저희가 사상 처음 실시되는 온라인 수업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아무도 가지 않았던 길을 저희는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환경에서도 선생님들은 우리 학생들의 학습 결손을 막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우리의 목표는 온라인 교육이 잘 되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근본적인 목표는 등교 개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그동안 긴 방학 기간 동안 그 깨져 있던 학습 리듬들을 관리를 해서 온라인 개학부터 정상적인 학습을 준비할 수 있도록 본인의 리듬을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고요. 또 학부모님들께서는 또 적극적으로 학생들이 그 리듬을 찾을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가 확진자 수가 많이 줄어들고 있지만은 학생들의 등교 개학을 위해서는 모두가 방역과 사회적 거리두기에 같이 나서야 합니다. 그래서 학원이라든지 이런 PC방이라든지 집단 여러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그 시설의 방문을 좀 자제해 주시고요.
네.
조금만 참고 밝은 모습으로 정말 등교해서 학생들과 같이 만나서 정말 재미있게 같이 수업하면 좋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
<laughs> 예.
네.
자, 준비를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앞으로 이 어려운 시국도 열심히 돌파하려는 의지가 보입니다. 학부모님들과 또 학생들 조금은 답답하시겠지만 서로 기운을 좀 나눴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김준영 장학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